아,
왜 많아?
어, 두 팀은 된다.
한 놈, 두 명.
아니야, 두 팀이야.
한 명은 슈팅 레인지 가는 것 같은데.
가라. 가버려.
어, 한 두 팀은 슈팅 레인지 가고, 두 팀은 우리 옆에 있고,
아, 너 왜 이래.
그리고 한 명은 누나 바로 옆에 있고.
아니야.
아니네, 내 옆이네.
네 옆이야.
야, 인생 정말 고맙다. 누나 나랑 한 명이랑 불편한 동거하고 있거든 지금.
어? 미안해. 나도 여기 두 명 봤어. 거기 한 명 또 간다. 가야. 일.
야, 멋있는 거 봐. <laughs> 와가지고, 야, 와,
아니, 준비 오빠 너무 잘 숨어있.
시야, 시야 움직인 걸로 봐서 화장실 간 건 아닌데.
자기장 너무 좋은데?
심지어 자기장도 좋아.
오빠 그냥 움직이지 마봐요.
서포 캠프를 어떻게 생각을 하냐?
움직이지 마.
나 새끼. 서포 캠프.
아무도 저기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할 거 아니야.
어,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생각을 안 할 거 아니에요.
어. 얘네 지들끼리 싸우다가 자멸하게 냅두자.
여기로 딱 오면 개이득인데 쏠 수 있나 형?
여기로 딱 오면 개이득인데 쏠 수 있나요?
여기 왼쪽에?
여기 왼쪽에?
음.
거기만 싸죠?
거기만 해서죠?
어,
걔 노답이네.
애매한데? 앉기도 안 돼?
저또 무슨 조합이야?
지게
어, 캐릭터 학대당하고 있어.
노답이다 위치가.
이게 뭐야.
아, 저거 사이 공간이 쏴지면 사람 하나는 죽일 수 있잖아.
싸운다.
나 방금 형 위치 들, 들킨 줄. 불쌍하다 진짜. 형 수류탄 있어? 수류탄 있어? 아, 미친, 수류탄도 없어.
이거밖에 없어.
어,
아, 미쳤다. 근데 자기장은 이 앞으로 무조건 와야 되는 자기장이네.
뭐야.
뒤로 가는 거.
으아, 으, 그.
우리 이 등 하겠는데? 이러면?
수류탄 있으면 저거 잡을 수 있는데. 저기 앞에 오는 애.
저기 둘 남았네, 둘.
<laughs> 야, 진짜 아무도 생각 못할 거다, 저기에.
이러고 기적적으로, 어? 어?
어, 돌았어, 돌았어.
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조금, 좀만 더 가봐.
나비가 되기 위해 벌레는 오늘도 살아갑니다.
나비가 되기 위해
거의 번데기의 우화 과정인데?
아, 웃겨.
나비가 되기 위한 과정은 멀고도 험난하죠.
대한 과정은 멀고 험난하죠.
아, 나 개그 도벽 드러내, 저 새끼 저거.
가끔은 머리가 낄 때도 있고, 자기장에 맞아서 아플 때도 있고.
자기장에 맞아서 아플 때도 있고.
형, 버티기, 버티기 몇 타, 버티기 몇 타.
안 돼, 안 돼, 안 돼.
늦음.
그러게 그는 나비가 되지 못하고 사망하였습니다. 야, 근데 어떻게 겁나 어질어질한 놈이 오타 하나 없이 말을 이렇게 잘 치지?
누가?
내 동생.
<laughs> 술 취하면은 오타 없이 내는
형,
아이고, 아이고. 아, 스킬 잘못 썼구나.
형 지금 겁나 어질어질, 어질어진데, 아. 오타는 없거든? 말이, 말이 병신 같음. 형 지금 겁나 어질어질 때 형이 마줄 나와야 할 수 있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응? 응?
어질어질 때.
아니, 니, 님? 님? 님?
한 팀?
이런, 씨발.
확, 확실히 말투가 취했네.
카이다 왼쪽.
어. 카, 카톡에서 술 냄새 난다. 아우. 야, 뭐야. <clears throat> 한 팀이지?
응.
음,
원래 술 마시는 애들이랑 놀지 말라 그랬었는데.
동생이잖아.
음.
동생은 같이 해줘야지.
아, 옛날에 그런 적이 있거든. 회사, 회사 다닐 때, 회사도 아니다. 이제 알바 다닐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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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야, 총
음.
왜?
들고 나 <laughs> 살려줘.
어딘데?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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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야, 야, 너네 왜 이러냐.
일로와, 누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이, 씨!
저기 창고도 있어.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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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여기 앞에도 있고, 여기 위에도 있고.
미안하지만, 창고는 더 이상 나한테 중요하지 않아. 어, 여기, 여기 저기 있다.
무슨.
으씨. 여기 한 명 또 빙빙 돌아. 여기, 여기, 여기. 으이씨, 으이씨. <laughs> 여기 한 명 또
누나, 여기 우지 있어.
아, 나 개구리 저런.
올 거야.
누, 누나가 좋아하는 우지 있어, 여기.
한 명 또 올 거야. 오,
아, 거기서 인성질 하지 마시고요. 한 명 더 올 거라며. <laughs> 폭탄, 폭탄. 수류탄 아니었어, 방금?
아니야. 어, 맞아. 어디?
어, 봤어, 봤어. 담벼락 뒤, 담벼락 뒤.
아, 도대체 갱플 서폿을 왜 한 거야?
모르겠네.
어?
어? 어?
아니, 저런 멍청이가.
기절.
내 옆에 하나 더 있는데?
킬.
아니, <laughs> 아니.
킬했어.
야, 야.
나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까비, 까비, 아, 까비.
카이 차 타는데?
응.
와, 멋있었다. 왼건강.
어?
차소리.
고양공광?
어, 저기, 백구십오 차.
미니다. 미니 먹었어.
두 대 맞췄어요. 카이 쪽 간다.
누나, 나 이제 사배가 필요해.
내 옆에였거든?
카이 쪽 간다.
내 옆에 있는데 몰라.
지원해줘야 돼. 지원해줘야 돼.
하이 화이팅. 누나, 나 사배 좀.
올킬.
샷.
어, 나 쟤네한테 템포 탑 파밍해야겠다.
뭐? 화이팅? 아, 강남 가자. 느낌 왔다. 딱 느낌 왔다. 강남.
나 강남 처음 가보는 것 같아.
저도 그랬는데 꽤 재밌어요. 저 강남 문제가 아니라
강남 재밌어?
어? 아니, 재미없어.
강남 다음에 뭐
재미를 찾는다면, 어, 어, 아, 아, 아.
아, 저기 컨테이너 박스에 있는 데잖아. 노보 같은데.
노보다,
아, 네.
왼쪽에 있는 아파트로 갈까?
노보다 심하지. 야, 인성 봤냐? 왼쪽에 있는 아파트로 갈까?
<laughs>
야, 진짜 인성, 씨. 감동적이다, 진짜. 눈물
몰라.
아, 한 명 있어요, 한 명 있어요.
날 것 같다.
한 팀 있어요.
몰라. 떨어지자.
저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나 여기 길을 하나도 몰라.
아, 나 진짜, 나 진짜 눈물 날 뻔했다, 방금.
나 모르겠다.
있어요. 창고로 떨어진다, 같이.
참,
헤이빅스비가 아니고 하이빅스비야?
창고, 창고로 와줘야 돼요, 창고로.
강나님 옆에 한 명 있어요.
나 창고로 가는 중이야.
가다가 창고로 가지 말고 그 위로 가.
창고로,
트레일러 위. 창고
어?
창고로 와주는 거죠?
가면, 창고 가면 조져. 창고 가면 조져. 창고 가면 조져.
형!
어,
어, 조진대.
형!
아, 말 걸지 마, 지금. 바쁘니까. 내 옆에 있어?
어.
어디 갔어? 아이씨, 아까 봤을 때.
아, 실화냐, 이 개새야. 아, 진짜. 총 들고 있냐. 그거를, 와. 좋냐? 와, 이 새끼 와가지고 파밍하는 거 봐봐.
어딨어?
몰라?
못 먹었어. 좋은 템 뭐야?
어, 야, 야, 여기 바로, 바로 반대편.
야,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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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너가 잡아, 너가 잡아.
아, 여기 바다가, 아, 새끼야, 이 새끼 후라이팬 하나 갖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잡어?
아니야, 총 있어, 걔 총 있어. 걔 총 있다고.
아, 씨발.
<laughs> 죽었다, 죽었다.
야, 한 놈이 아닌데?
싸이가, 싸이가. 싸이가 들고 있다. 카이 형 낚였어.
아, 토미건이야.
카이 형 낚였어.
하필이면.
존나. 어, 잡았다. 카이 형 낚였어. 존나 웃겨. <laughs> 카이 형 낚인 거 존나 웃겨, 진짜. <laughs> 아,
갔냐?
왜, 왜, 왜?
갔냐?
후라이팬, 후라이팬 들고 있다고 얘 따뜻 시작하는데.
어떻게 됐는데?
갔냐?
싸이가 뒤에 있어. 와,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어, 그 와중에 야코미 누나 혼자 다 잡고 있다.
야, 길막해, 길막해.
성림.
거기 있는데 죽겠다.
누나, 누나, 저기, 카이 형인데 두 명 있어요, 카이 형인데.
아니, 지금 내 옆에 <laughs> 두 명이나 있어.
어어.
아니.
야, 누가 강나무 쟀냐?
어딨어? 옆, 옆이야?
여기 있다. 야, 둘인데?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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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갈게.
야, 야, 야!
아, 싸우지 말지, 그냥.
갈게, 갈게. 어딨어, 어딨어?
아니, 우지, 내 옆에 우지 재장전 실화?
저, 저거 어딨어, 저거 어딨어?
왜 이렇게 느리냐?
살리고 있냐, 설마?
어어, 빨리 와요. 빨리 와라. 하나 기절이거든?
네 옆에 어디?
내 앞에, 내 앞에. 저 폐차 뒤에. 폐차 방어벽 뒤에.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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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없는데?
앞에, 앞에, 앞에.
폐차라며.
아니,
<laughs> 이 폐차 아니었어?
여기 폐차.
어디야, 어디야?
<laughs> 여기 폐차, 여기.
아이, 씨.
<laughs> 아, 요즘 학교 실적이 너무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맞아, 학교 실정이 좀 많이 안 좋긴 해.
좋아야지. 삐 왔다. 형 믿고 따라와.
아, 요즘 학교 실적이 좀 많이 안 좋았어.
어, 질.
형 믿고 따라와.
어, 질.
캐리해줄게.
어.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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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laughs> 아이씨. 아, 저런 느낌이구나. 오케이, yes. 어우, 완전 기분이 꿈덕꿈덕하네.
두 마리.
기분이 쿰쩍쿰쩍하냐? 두 마리가 어딨어?
<laughs>
어, 그러네.
내 옆에 강산이, 내 밑에 하나.
어,
I see you. 아이 씨 팔? 아, T, 티 팔.
어디 있어? 어?
어딨어, 저.
몰라, 어딘가 있어. 잘 찾아봐.
옥상은 아무도 없네.
못 찾아?
옥상에 하나 떨어졌었는데?
여기야, 야, 아.
야, 야, 내가 걸어갈게.
컷, 컷.
야, 몇 층이야, 몇 층이야, 몇 층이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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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육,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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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핫,
이번, 이번 판 아버지로 따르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할렐루야.
형. 아니, 죽, 죽, 죽이는 건 나였는데, 씨발. 아버지 왜 다른 사람이야, 또.
야, 뭔 소리야. 내가 죽였어.
어?
킬 나야.
같이 싸졌어요, 형.
어?
두 방 정도 싸졌어요.
아, 두 번 정도 쏴주긴 했는데, 킬은 내가 떴어.
어, 할렐루야.